안녕하세요. 쿡부동산 노상도 소장입니다. 오늘은 원주 반곡동 1333번지 일원에서 분양 중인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를 소개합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39층 95형과 115형으로 3개동 386세대를 분양 중인데요. 혁신도시 내의 마지막 입지로서 원주에서 가장 높은 39층으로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 현장은 23년 착공 예정인 이마트 트레이더스 바로 옆자리로 혁신도시의 문화시설과 바로 옆에 대형 상권을 걸어서 누릴 수 있는 입지이며 잘 정비된 원주천 수변공원을 도보로 즐기시고 조망권도 원주천과 치악산 view 또는 city view가 있어 다양한 선택권을 누릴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자차로 5분 거리에 중앙고속도로 관설 IC가 예정되어 있어 광역교통망을 이용하시는 것도 편리해 보입니다. 단지는 전세대 지하주차장으로 단지 전체가 힐링 공간이 될 것으로 보이고 다양한 커뮤니티가 제공되며 특히 경로당과 어린이집의 경우 뛰어난 평면 설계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 현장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현장으로 원주에서 분양되는 현장 중 평당가가 가장 저렴한 1,080만 원대인 것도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37평을 33평보다 싸게 분양을 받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분양 조건은 5%의 계약금으로 입주까지 들어가는 자금이 없고 고객 부담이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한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원주 유승 한내들에 대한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치고 준비한 모델하우스 내의 유니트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115 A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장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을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나눠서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 하부에는 일반화 넣을 수 있는 공간 설치되어 있고 전신거울 설치되어 있는 신발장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중문 슬라이딩 도어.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의 경우 보통은 미닫이로 많이 되어 있는데 여닫이로 되어 있는 게 약간 특색이고요. 세면기는 호텔식으로 돼서 잘 갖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어서 활용을 잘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전체적으로 잘 갖춰져 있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창문이 굉장히 크죠. 큰 창호가 있어서 개방감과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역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굉장히 공간이 넓죠. 침대 하나가 들어가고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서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공간이고요. 자, 맞은편에 보시면 거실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팬트리 공간 굉장히 넓기도 하고 특색 있는 거는 여기 주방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활용도를 상당히 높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특색이 있어 보이죠. 거실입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고 하나의 광장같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6인용 식탁이 들어갈 만큼 넓은 공간이 제공이 되고요. 하프미러 장식장이 제공이 돼서 안에 와인이나 와인잔 이렇게 놓고 장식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주방도 상부장은 하프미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격조 높은 디자인으로 보이고요. 후드는 독립형 후드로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해 보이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이 되고요. 여기 또 하나의 작은 방입니다. 보통은 4베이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는 방이 하나가 더 제공돼서 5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공간이 크고 넓어서 많은 식구들이 살고 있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거실 다용도실입니다. 우측편엔 소소한 거를 걸 수 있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편에 보시면 옷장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 옵션으로 선택하시고 옵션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옷장 두 개가 나란히 들어갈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넓게 제공이 되고요.
이 여기 승환애들 따로 같이는 없잖아.
안방입니다. 안방은 보시다시피 침대 두 개가 놓였는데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요. 베란다는 잘 활용하시는 거에 따라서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창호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습기 제거에 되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또 별도의 공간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보시면 안방에 창문이 하나가 있는 거죠. 삼면 창호라고 그래서 거실이 판상형 구조로 맞바람 치는 구조에 여기 안방에 창문이 하나가 더 있어서 삼면 창호로 상당히 환기나 이런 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